함께 노는 놀이공. 놀아도 괜찮아. 어디서든 놀이하고 무엇이든 놀이하고 마음껏 놀이하고 유쾌하게 놀이하고 다양하게 놀이하고 즐겁게 놀이하는 놀이의 배움, 놀이의 재미, 놀이의 행복. 놀아도 괜찮아. 묻어도 괜찮아. 처음 보는 재료, 처음 하는 놀이, 처음 만져보고, 처음 묻어보고, 처음 맡아보고, 처음 먹어보고, 처음 놀아보는 놀이의 시작, 놀이의 발견, 놀이의 탐험. 묻어도 괜찮아. 다른 괜찮아도 만나볼까요? 뛰어도 괜찮아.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뛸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세요. 함께 뛰어놀고, 함께 관찰하고, 함께 성장하는 우리 아이들을 응원해 주세요. 때론 작은 풍선 하나로도 행복해지는 우리 아이들입니다. 뛰어도 괜찮아요. 엉뚱해도 괜찮아. 우리 아이들의 호기심을 지켜주세요. 아이들의 관찰력을 키워주세요. 아이들의 상상력을 지지해주세요.
아이들의 엉뚱함을 응원해 주세요. 아이들의 놀이에 동화되어 주세요. 콜럼버스처럼, 에디슨처럼 우리 아이들의 성장을 지원해 주세요. 놀이의 마법, 놀이의 행복, 놀이의 무한한 힘을 느껴보세요. 놀이의 참견 시점. 나부터 지금부터 놀이공으로 놀자.